아, 해요? 네네. 아. 안녕하세요. 곤투모로에서 비운의 왕 고종 역을 맡은 박영수입니다. 아, 정지우. 어, 전 뭘 많이 안 할 것 같아요. 사랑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있지 뭘 그냥 가만히 있을 것 같은데요. <laughs> 그 멸망을 하고 있는 그 순간들을 저한테 다가오기 전까지 지켜보고 싶은 마음이 좀 큰 것 같아요. 김옥균. 어, 김옥균 그 혁명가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 그 인물로 한번 살아볼 수 있다면 지금의 저랑은 많이 다른 모습인 것 같아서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. 아, 셋 중 하나 꼭 하나를 선택해야 되나요? 썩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. <laughs> 저는 하늘을 날고 싶습니다. 하늘을 날고 싶습니다.
이유가 있다면요?
사람 날개가 없잖아요. 그래서 세 개 다 초능력이 아닌 것 같아요. 초능력이라는 거는 정말 초월하는 능력인데 지금 세 개의 답이
굳이 하나를 고르신다면요?
대본을 한번 보면 다 외워야지. 제가 대본을 되게 못 외우거든요. <laughs> 야, 어디에 있든지 이십 분 만에 공연장 도착 가능. 어, 이거 좋은데요? 아니, 집이 멀진 않는데요. 아니요, 지각도 잘 안 해요. 그냥 그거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? 여행도 갈 수 있을 것 같고. 저는 되게 여행이 지금 가고 싶기 때문에. 어, 저는, 아, 오 센티미터 좀 아쉬운데? 오! 전 사 번 하겠습니다. 아, 이야, 이건 너무 좋은데요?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동물들이 제일 무서워하기 때문에 그 오히려 같이 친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.
붉은 와인 한 잔 함께 할 사람 없어 홀로 축배 들어본다. 투명한 선홍빛 나의 심장인가 내 그림자를 불러 그 피를 함께 나눈다. 너와 나 나와 너 헤어진 지 몇 해였는가. 한 잔 술 머금고 지난 기억 되새긴다. 시간이 수천 년 흘러도 잊지 못할 그날의 비명 지켜져 흩어진 죽어버린 삶의 조각들. 세상이 끝난 그날 나를 버린 내 그림자.
님들.